자, 오늘은 새롭게 시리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지난 첫 시간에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새롭게 창조, 창조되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아, 창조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러니까 존재 자체가 아, 새롭게 되었음을 이제 분명히 알고, 그리고 어떻게 살자고요? 아, 새롭게 된 존재답게 그렇게 당당하게 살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도록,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새롭게 창조가 되도록 만들어준 소식, 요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식이라고 그랬어요. 영어로 말하면 뉴스가 되겠지요. 아, 내가 새롭게 되었으니까 나쁜 뉴스는 아니에요. 그죠? 좋은 뉴스겠지요? Good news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복음이라고 합니다. 기쁜 소식, 복된 소리죠. 그렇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중에 그 누구도 자기 혼자만의 힘으로 예수를 믿게 되신 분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저 모태신앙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의 목소리를 통해서, 예배드리는 걸 통해서 태속에서부터 다 듣게 되고, 아, 그러면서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는 것도 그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가족이나 이웃, 친구들이 들려주죠. 예수 믿어보자. 교회 한번 가보자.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신앙생활을 시작하셨을 겁니다. 간혹 그 거리에서 전도하시는 분들이 주시는 그 전도지를 받거나 또는 아, 그 예수 믿으라는 소리를 듣고 마음이 움직여서 신앙생활을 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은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아주 황당한 케이스로 예수님을, 그 복음을 들었던 분이 있습니다. 원래 이분이 예수도 싫어하고 아, 교회도 아주 저주하는 분이셨어요. 근데 하루는 회사에서 숙직 근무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밤에 혼자 남아서 회사를 지키는 것이죠. 근데 이분이 이때만 해도 그렇게 술을 좋아하셨대요. 하루라도 술을 안 드시면 안 되는 분인데 이제 숙직을 서야 되니까, 그래서 저녁에 저녁 드시러 가셔가지고 아 이제 술을 이렇게 드셨던 거죠. 그래서 제법 취하도록 드신 거예요. 뭐 자기 혼자 숙직 서니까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술에 취하셔가지고 숙직실에 딱 들어오자마자 뭐 했냐면 텔레비전을 이렇게 해서 리모컨으로 이렇게 켰답니다. 근데 누가 텔레비를 그 전에 봤었는지 모르겠는데요. 하필이면 텔레비에 뭐가 나왔냐면 기독교 방송 씨티에스가 딱 나오는 겁니다. 근데 평상시 같으면 뭐야 하면서 이렇게 돌릴 텐데 이분이 좀 술이 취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맛이 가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딱 해놓고 그냥 틀어놓은 거예요. 텔레비를 무심결에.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어느 목사님이 아 이제 나오셔서 설교하는 시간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가지고 보고 있다가 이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술 취하셔서 말씀 듣다가 예수님을 만나셨어요.
그래서 자기는 그때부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가지고 아, 교회를 나오게 되었다라고 아, 신앙 고백하는 걸 들어봤습니다. 아, 이런 경우는 예외입니다. 예수님 만나겠다고 이렇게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있는 거예요. 이렇듯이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는 그 누군가를 통해서 복음, 기쁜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조금 더 들어가 볼까요? 복음이 뭐예요? 복음이 뭡니까? 예수 믿으세요. 우리 교회 한번 가봅시다 라고 말하는 이 말 자체가 복음입니까? 아니요. 이거는 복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를 복음으로 안내하는 요청, 권면이죠. 인트로예요, 인트로. 이 자체가 복음은 아니죠. 복음이 뭡니까? 아마도 신앙생활을 조금 오래 하신 분들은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그야 복음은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으면 내가 죄사함을 받고 영생 구원을 얻는 것 아닙니까? 아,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대답해도 꽤 훌륭하신 대답이지요. 그런데 사실 아쉬워요. 제가 오늘 이 부분 때문에 복음의 본질을 새롭게 하자라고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왜 아쉬울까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의 의도가 빠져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분의 의도가 뭐냐? 왜 영생 구원이고 왜 예수를 죽이냐 이거예요. 대체 왜 예수라는 분이 내 죄를 용서하겠다고 왜 죽었냐 이거예요. 왜 죽으신 거예요? 단순히 우리를 영원히 살게 하려고? 에이, 죽지 마라, 영원히 죽지 마라, 이렇게 하시려고 그런 거예요? 그게 전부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복음의 본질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복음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왜 예수라는 분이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면서까지 그토록 영원토록 살게 하시냐 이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를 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비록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여러분 가운데 말이 들리겠지만 우리 성령님께서 여러분 귀에 계시로 듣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으로 여러분 가운데 들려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요, 복음의 본질은 뭐냐? 바로 하나님과 화해케 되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과 화해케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의 아, 죄가 용서받는다? 이것만이 복음의 진짜 최종적 목적은 아닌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죄를 용서하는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뭐냐 이거예요. 그건 바로 하나님과 관계가 죄 때문에 깨졌던 거예요. 이 깨졌던 관계를 화해케 하는 거예요. 회복케 하는 거예요. 화목하게 하는 것이 진짜 복음의 목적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사랑하는 저희 자녀가 저한테 큰 잘못을 했다고 칩시다. 그럴 일 없겠지만 큰 잘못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자녀와 하원이나 시원이와 관계가 틀어진 거예요. 좀 멀어졌어요. 근데 이런 상태로 지내는 게 불편해요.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서 용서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내 자녀를 용서해 줬으니까 내 자녀와 나의 불편했던 관계, 멀어졌던 관계가 어떻게 바뀌어야 정상입니까? 계속 멀어져야 돼요? 계속 틀어져야 되나요? 아니지요. 다시 회복되어야 되죠. 다시 친밀해져야죠. 이게 정상이죠. 그죠? 내가 용기를 내서 내 자녀를 용서해 주는 건 용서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용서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그 용서를 해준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건 다시 예전처럼 사랑하는 관계, 친밀한 관계로 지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게 복음의 목적이에요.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화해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나와 예수님만의 관계가 아니에요. 예수님과 세상 모두, 하나님과 세상 모두와의 관계예요. 그것을 화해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의 본질은 뭐냐? 화해이며 친밀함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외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 죄를 용서하신 이유는 제발 나랑 사이좋게 지내자 이겁니다. 제발 나랑 사이좋게 지내자. 자, 그런데 오늘 이십일 절 말씀이 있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걸 하나 제가 말씀을 드려야 돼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 성경 공부 하나만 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요, 나를 위해 죽었다는데 그 십자가 죽음이 어떠한 효력이 있기 때, 있기에 내 죄가 용서를 받는 걸까요? 예수님의 죽음이 어떠한 효력이 있기에 내 죄가 용서를 받았을까요? 쉽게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랑 내 죄가 무슨 관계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죄의 전가라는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신학적인 용어예요. 죄의 전가, 죄의 전가. 여러분, 책임 전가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책임 전가 많이 당하셨어요? 많이 해보셨어요?
아, 그런 거 없이 사시는구나. 책임 전가가 무슨 뜻입니까? 내가 어떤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걸 내가 안 지고 떠넘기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막 넘기는 것입니다. 죄 전가도 이것과 똑같아요. 내가 지은 죄를 누구한테? 예수님한테 떠넘기는 겁니다. 아니, 정확히 말할게요. 하나님께서 나랑 친밀함을 회복하고 싶으셔서 내 죄를 예수님께 떠넘긴 겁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럼 생각해봐요. 하나님은 꼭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죽이셔야 했나요? 물론 그건 뚱땅자 같은 질문이냐. 그런데 생각해봐요. 왜, 왜 꼭 죽이셔야 됐던 거예요? 왜 꼭 그렇게 전가를 하셔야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시잖아요. 하나님은 말씀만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아니, 그런 분이면 그냥 말 한마디로, 그죠? 말 한마디로 내가 너희들의 죄를 다 사했다, 그리고 친밀함을 회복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면 되잖아요. 아니, 천지를 창조하신 분께서 그걸 못해요? 하나님 하실 수 있어요. 말씀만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요, 우리와 친밀함을 회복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못하시는 거예요. 왜일까요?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만의 성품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공의라는 겁니다. 공의. 하나님이 없앨 수 없는 성품이 있는 거예요. 그게 공의예요. 그럼 공의가 뭐냐? 아주 쉽게 말할게요. 이런 겁니다. 제가 그냥 길 가는 사람, 모르는 사람인데 그 사람 붙잡고 아무 이유 없이 마구 때렸어요. 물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저는. 자, 근데 마구 때렸어요. 마구 때려가지고 전치 십 주에 부상을 입혔어요. 자, 그러면 제가 벌을 받는 게 정상입니까? 벌을 안 받는 게 정상입니까? 길이야. 벌을 받아야 돼, 안 받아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 받아야 되지. 그죠? 받아야죠. 그죠? 여러분 마음이 그렇게 착하세요? 아, 그런 걸 떠나서 그냥 법적으로 생각하시라고요. 제가 그냥 아무 관계없는 사람을 마구 때려가지고 십 주 아프게 했어요. 그러면 저는요, 그거에 대해서 벌을 받는 것이 정상이에요. 그게 바로 뭡니까? 공의예요. 잘못을 했어요? 그럼 그 잘못에 대해서 벌을 받게 하는 것, 심판을 받는 것, 그게 공의입니다. 그게 공의라고요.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누군가 말로만 너 그러지 마라, 그러면 안 돼, 때리지 마, 내가 이번만 용서할게, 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렇게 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지금 저한테 맞아서 병원에 누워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공평합니까? 불공평합니까? 겁나게 불공평하죠. 그죠? 겁나게 불, 불공평한 겁니다. 그죠? 이게 공의가 아닌 겁니다. 공의에서 어긋나는 거예요.
우리 인간도 그렇죠? 하나님은 이게 철저하세요. 하나님은요, 죄를 그냥 넘어가실 수가 없는 분이에요. 공의이기 때문에 죄를 지었어요? 잘못을 했어요? 그러면 반드시 벌을 주셔야만 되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그런데 사랑이 아무리 많으셔도 우리의 죄를 그냥 놔둔 채로 넘어가실 수는 또 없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부딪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이 찾은 방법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죄를 지어서 벌을 주긴 줘야 돼. 근데 그럼 우린 다 죽어. 하나님과 친밀함을 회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찾은 방법이 뭐냐? 우리의 죄를 대신 다른 대상에게 떠넘겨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쪽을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떠넘길 대상이 죄가 있으면 안 돼요. 왜지요? 그 사람도 심판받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죄가 있는 사람에게 죄를 떠넘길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도 똑같이 심판의 대상이니까 자격 미달인 거예요. 그래서 누구에게만 죄를 넘길 수 있느냐? 죄가 없는 대상에게만 죄를 떠넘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인간들 중에는 그게 아무도 없어요. 왜냐하면 성경에 이렇게 써 있거든요. 로마서 이 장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그러니까 사람은 다 죄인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찾고 찾은 방법이 안 되겠다, 아들아, 네가 가야겠어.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에게, 자기 아들에게, 외아들에게 우리 인간들의 죄를 전가하신 거예요. 떠넘긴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 뭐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라는 이 성품을 만족하신 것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이십일 절 후반절 말씀에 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 이 말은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떠안으시기 전까지는 우리 안에는 뭐가 없었다는 거지요? 하나님의 의가 없었다라는 말이에요. 여기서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말은 아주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릴 자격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죄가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자기 아들 때문에. 죄가 그쪽으로 넘어갔으니까. 그 아들을 죽였으니까. 그래서 그러면 내 아들이 너 대신 죽었어. 그러니까 내가 너를 죄 없다고 생각할게. 근데 잘 보세요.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는데 어떻게 내게 없던 의가 갑자기 생기죠? 죽는 것만으로 어떻게 생기냐 이거예요. 여기에 놀라운 은혜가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죄를 떠넘겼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느냐? 예수님의 죄 없는 것이 나에게도 같이 와요. 이게요, 일방적인 게 아니고 쌍방입니다. 내게 있는 죄는 누구에게? 예수님에게. 그리고 죄 없으신 예수님의 그 죄 없는 것이 누구에게? 나에게로 옮겨져 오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비로소 내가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릴 수 있는 깨끗한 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간증했던 것 같은데, 제가 요, 요 원리 있잖아요. 요 서로 주고받는 원리, 이것을 환상으로 본 적이 있어요. 환상으로. 제가 정말 정말 은혜 받았던 것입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이제 천안에 있는 모교회에서 겨울 수련회를 하게 됐어요. 그땐 청년이죠. 이제 수련회 하는데 설교 말씀을 듣고 뜨겁게 기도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때 이제 제 아내하고는 사귀는 때였어요. 결혼하지 않고 사귀는 때인데, 그런데 그 수련회 자리에서 저도 알고 있고 아내도 알고 있었던 한 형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형제는요, 삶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형제였어요. 아버지가 술주정뱅이에요. 그래서 날마다 술 먹고 와가지고 행패를 부리고 다, 다, 다 집어던지고 집이 엉망입니다. 개판인 거죠. 그리고 빚쟁이들이 날마다 또 집에 찾아와요. 그래가지고 못 살게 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형제가 사는 게 힘든 거예요. 뭐 이십 대 뭐 초반 정도 됐겠죠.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그냥 그걸 이기려고 교회는 나오지만 예수는 믿지만 밤마다 소주 두세 병을 마셔야지 잠을 자는 거예요. 왜? 너무 고통이 되니까. 근데 그 형제가 수련회 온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하는 자리에서요, 울고 불고 아주 하나님께 생떼를 쓰는 겁니다. 이건 기도가 아니에요. 그냥 생떼, 생떼 막 부르짖는 겁니다. 그래서 뭐냐면 악을 써요. 하나님! 왜 이래요? 내가 왜 이래야 돼요? 막 제발 살려주세요. 막 통곡을 하면서 막 생떼를 막 부리는데 이건 기도가 아닌 거예요. 악을 쓰는 거예요. 막 다 들려, 다 들려. 그러니까 제가 뭐 한 일 미터 뒤에서 그 형제 그 부르짖는 걸 보는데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뭐 그 상황을 잘 알고 있으니까, 그때 제가 리더였으니까. 그래서 그냥 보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 형제를 위해서 제 기도가 안 나오고 그 형제를 위해서 이제 기도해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간절히 그 형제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형제를 도와주세요. 저 가정을 도와주세요. 근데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을 보게 된 겁니다. 뭐냐면 그 형제가요, 까만 옷을 입고 얼굴이 막 찡그러져서 만신창에 대해서 신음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 형제는 실제로는 까만 옷을 입지 않았어요. 제 환상 중에 까만 옷을 입은 것으로 보여지는 것이죠. 뭐예요? 그 형제의 삶이 그렇게 어둡고 고통이 심하다는 것을 상징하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건 그 형제에게 누가 나타났냐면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근데 흰 옷을 입고 나타나셨어요. 흰 옷을 입고 나타나셔서 그 막 찡그리고 악을 쓰면서 신음하며 울고 있는 그 형제에게요, 예수님이 가시더니 그냥 꼭 안아주시는 거예요.
꼭 안아주세요. 아무 말씀 안 하세요. 꼭 안아주세요. 그리고 그냥 같이 우세요. 근데 잠시 후에 놀라운 광경이 제 눈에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 형제의 그 새카만 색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입던 그 흰옷 세계로 옮겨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입고 있던 그 흰옷의 그 흰색이요, 그 형제의 시커먼 옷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잠시 후에 그 형제의 옷은 예수님이 입었던 옷처럼 새하얘지고 예수님의 옷은 새까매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자 그 형제가 이제 환하게 웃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예수님 옷이 다시 하얘지면서 예수님이 이제 떠나가셨던 겁니다. 제가 얼마나 울었나 몰라요. 제가 어제도 이걸 정리하면서 또 울었어요. 그때 그 은혜와 감격이 떠올라서 제가 그날 이 기도회가 끝나고 너무 감사가 돼서 <clears throat> 즉석에서 노래 가사를, 그때 항상 곡을 좀 쓸 때니까 노래 가사를 막 적었어요. 그게 내가 아노라라는 곡의 가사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교제하던 제 아내에게 내가 이 형제와 위해서 기도하다가 하나님 이런 환상을 보여줬고 이런 노래 가사를 주셨다. 그랬더니 또 아내가 바로 즉석에서 곡을 썼습니다. 그게 내가 아노라는 곡이에요. 정말 아름다운 곡이에요. 못 들어보신 분은 인터넷 검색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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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있을라나 모르겠네. <laughs> 네, 정말 좋아요. 가사가 정말 좋아요. 내가 안다. 네 속의 분노와 아픔 내가 다 안다. 내게 와. 내게 와. 나는 너로, 너는 나로. 너무 은혜가 됐던 거예요. 그 형제가요, 그 뒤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정말 달라진 생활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는 삶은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놀라운 희생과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부어지는 최고의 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고 올 한 해는 이전까지 살아왔던 그 모든 날들보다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게 되는 그런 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복음의 본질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예, 뭐 같은 말 같지만 말장난 같지만 말장난이 아니에요. 말씀에 있다니까요. 오늘 말씀에. 여러분, 기쁜 소식이 누군가에게 전해지지 않으면 그건 기쁜 소식으로서의 가치가 없어요. 전하는 자가 없이는 기쁜 소식을 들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스크린 보면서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러면 그들이 믿지 않는 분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또 그들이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선포해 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그들이 들을 수 있겠습니까?
네. 선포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뭘 선포해요? 복음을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말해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 누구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지어 하나님과 관계가 깨진 우리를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요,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보내서 전하셨어요. 구약시대에 그들이 누굽니까? 선지자들이지요. 선지자들을 보내서 복음을 들려주셨어요. 그러나 수많은 사람들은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마침내 하나님 뭐 하는 거예요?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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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서 자기 아들을 보내신 겁니다. 예수님은 복음 자체시지요. 복음 자체인 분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신 거예요. 책으로 말하면 뭡니까? 책의 저자가 직접 자기가 쓴 책을 읽어주고 그 책을 쓴 의도도 말해주고 책 내용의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다 얘기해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도 이 복음이 끊어졌느냐? 아니요. 열두 사도와 그 또 전도를 받은 전도자들을 통해서, 사도 바울 같은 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복음이 흘러오고 흘러오고 흘러왔어요. 여기 지금 우리가 앉아 있는 것은 바로 그때로부터 흘러왔던 그 복음이 그 누군가를 통해서 내 귀에 들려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뭐를 증명하는 거예요? 복음의 본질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이걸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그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이 말은 역시 또 어떤 원리가 됩니까? 바로 복음을 듣고 예수 믿은 나를 통해서 우리 역시 뭐가 된다? 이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복음을 받았어요? 그러면 나는 전하는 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렇게 말합니다. 오 장 십팔 절 후반절에 중간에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누구와? 하나님과 너희를 화목하게 하는 그것을 중간자로서의 직분을 주셨다. 십구 절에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 여러분, 복음의 말씀을 여러분 입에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엔 더 놀라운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런 우리에게 어떤 직위를 주셨습니까? 천국의 대사로 임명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쉬운 성경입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일하는 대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시켜 여러분을 권하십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십시오.
복음을 들은 자는 그리스도의 대사로 이제 화목을 증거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모두가 누굽니까? 그리스도의 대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니는 이 성림교회가 뭐예요? 천국 대사관인 거예요. 이 지역을 책임지라고 하나님이 세우신 천국 대사관인 것입니다. 제가 찾아봤어요. 대사는 몇 급 공무원일까? 아시는 분? 별걸 다 찾지요? 설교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나눠지더라고요. 미국이나 중국처럼 주요 국가가 있어요. 여섯 개 국가. 여섯 개 국가의 대사는 장관급입니다.
그러니까 뭐 일 급인가요? 장관급이? 하여튼 한참 올라가요. 한참 올라가요. 일 급도 넘는 것 같아요. 뭐 차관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장관급이에요. 그 외에는 이제 차관급 이렇게 나가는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의 대사니까 적어도 우리나라 대사보다 높죠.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뭐예요? 모두가 최소 장관급 이상의 고위급 천국 공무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에 분에게 축복합시다. 천국에서 고위 관리입니다. 예, 어깨에 이제 그러니까 우리 고위급 공무원이에요. 어깨에 힘 빡 주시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 인도 비전 트립 팀이 이제 파송식을 하고 이수 벌써 축하하려고 뛰어나오는데, 예, 파송식을 하고 이제 내일 뉴델리로 떠나게 됩니다. 여러분, 인도는요 복음 전파하는데 제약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열다섯 명이 서류상으로는 입국 심사 카드에 뭐라고 적었느냐? 투어, 여행입니다. 여행. 표면적으로는 그래요. 근데 저희는 여행 가는 것이 아니죠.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근데 길거리에 나가서 자유롭게 예수 믿으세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추방당합니다. 선교사님들이 위태로워져요. 그래서 저희들은 조금 아, 물밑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유치원에 찾아가서 아이들과 놀아주면서 그 속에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랑을 나눕니다. 또 교회에 나오고 있는 사람들, 교회를 찾아오는 자들에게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사랑을 나누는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내일 떠나는 자들이나 이곳 성림 대사관에 남으셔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나 모두가 복음의 본질을 잘 붙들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인도 비전 트립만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고 했습니다. 왜요? 복음의 본질이 전하는 것이니까. 부탁드립니다. 도전해 봅시다. 우리의 삶 자체가 복음을 전하는 소식, 메시지가 돼야 돼요. 가정에서, 학교에서, 일터에서, 거리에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곳에서 우리가 복음의 본질을 누리는 복음 전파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우리 모두의 삶이 아주 성능이 좋은 복음 스피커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정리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복음의 본질입니다. 이것은 죄 없으신 예수님의 놀라운 희생을 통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최고의 복입니다. 이 좋은 복을 참 복음 되게 누리는 건 다시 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며 그 친밀함을 자랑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천이십 년 올 한 해 이 복음을 더 강력하게 누리는 복된 한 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